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입니다. 이월 십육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데뷔 십구 년차 빅뱅 출신 가수 대성과 함께 순박하고 평화로운 남도산골 전남 화순 맛집을 찾아 떠납니다. 일일 식객으로 출연한 최정상 아이돌 빅뱅의 멤버 대성은 시원시원한 가창력의 소유자로 수많은 히트곡부터 솔로 활동까지 접수한 가수입니다. 춤, 노래, 예능, 만능 슈퍼스타 대성은 어머니가 나주, 아버지가 구례 출신이라고 합니다. 식객과 대성이 찾은 두 번째 화순 맛집은 화순군 능주면 관영리에서 생고기와 애호박찌개, 돼지갈비로 유명한 황토와 참숯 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화순 능주역 주변에 있는데요. 입구에 들어서자 눈에 들어오는 것은 주인장이 고기를 썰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기가 검붉은 색을 띠는데요. 식객 노트에 따르면 소고기 육색소 마오글로빈은 산소 노출이 적을수록 검붉은 색이고 산소에 노출될수록 선홍빛을 띈다고 합니다. 이 집 고기는 당일 아침 도축한 걸 사용한다고 합니다. 십구 년 내공의 고깃집 주력 메뉴는 생고기와 애호박찌개, 돼지갈비인데요. 주인장은 이 세 가지를 추천합니다. 주인장은 돼지 껍데기 볶음과 함께 호불호가 갈리는 간이랑 천엽부터 내놓는데요. 이어서 생고기가 차려졌습니다. 생고기는 지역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른데요. 수도권에서는 육사시미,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는 뭉티기, 전라도에서는 생고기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생고기 마니아에게 선보이는 화순 한우 생고기의 맛은 매일 삼 킬로그램씩 생고기를 수급해 신선하고 쫀득쫀득한 맛이 넘친다고 합니다. 생고기를 양념장에 찍어 먹어도 샤르르 녹는 부드러운 육질입니다. 생고기는 기름기가 적어 담백한 우둔살을 사용하는데요. 접시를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신선할수록 수분과 찰기가 보존돼서 가능한 퍼포먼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인장이 두 식객을 위한 스페셜 생고기를 내오는데요. 주인장은 양념장을 찍지 말고 굵은 소금 한 알이 양념이 전부가 된 생고기 맛을 보라고 합니다. 식객은 생고기 본연의 맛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대성은 원시의 맛이라고 평하면서 황홀하고도 행복하다고 극찬을 합니다. 이어 돼지갈비가 나왔습니다. 돼지갈비를 구울 때는 자주 뒤집어야 한다고 합니다. 돼지갈비를 볶듯이 익혀야 골고루 익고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 촉촉하다고 합니다.
잘 익은 돼지갈비의 맛은 먹어도 먹어도 물리지 않는 단맛이라고 합니다. 질리지 않는 갈비 양념의 비결은 오백 인분을 기준으로 만들면은 사과가 십 킬로그램, 배가 두 박스, 파인애플은 세 개 정도로 오백 인분 양념 재료로 반드시 정량을 고수한다고 합니다. 간장과 물은 일 대일 비율을 고수하고 여기에 무조건 지키는 또 하나의 고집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십구 년 동안 갈비 양념을 끓이는 시간 두 시간 십 분을 고수한다고 합니다. 조리 시간이 바뀌면 맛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직접 포를 떠서 양념에 재운 갈비는 삼 일간 냉장 숙성을 해서 사용하는데요. 한우 생고기와 돼지 갈비까지 고기 한 상을 마무리할 음식은 바로 애호박찌개라고 합니다. 애호박과 돼지고기의 칼칼한 만남인데요. 흡사 김치찌개 같은 비주얼입니다. 전라남도의 향토 음식 애호박찌개의 맛은 일단 국물이 괜찮습니다. 육향이 더해져 깊고 깔끔한 국물인데 고추장 대신에 고춧가루와 액젓으로 살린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단맛과 개운함의 안배가 완벽한 구성이라고 합니다. 신념과 고집으로 지킨 고기 밥상의 품격을 느낀 자리였습니다. 식객 허영만은 음식의 정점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집이 정점입니다. 라는 만평을 남겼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